사실 어, 제가 지금 바이크를 못 타게 됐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댕입니다. 어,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앞에 두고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오랜만에 하려니까 되게 떨리네요. 어, 오늘 원래 저희 신랑 땡길님과 함께 이렇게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또 일정이 따로 또 있어가지고 저 혼자 카메라 앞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오랜만에 켰습니다. 요즘에 제가 영상을 사실 많이 못 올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뭐 유튜브에다가 댓글로도 혹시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냐, 뭐 바이크로 인해서 또 사고가 났는 건지 아니면은 또 다른 어떤 일이 생긴 건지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왜 영상이 안 올라오냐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진작에 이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어, 약간 늦어진 점은 정말 죄송하고요. 사실 어, 제가 지금 바이크를 못 타게 됐어요. 제가 정말 사랑하고 아끼던 팻보이가 제 곁에 없고 떠나가게 됐습니다. 제가 바이크를 우선은 다른 좋은 주인분에게 입양을 보냈고요. 지금 바이크가 없는 상태예요. 땡길이만 바이크를 타고 있고요. 저는 바이크를 탈 수 없게 됐거든요. 어디 다치거나 뭐 이렇게 뭐 큰 트라우마가 있어서 못 타게 되는 건 아니고요. 이제 가족을 보내고 새로운 가족이 이제 예, 저희 부부에게 찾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대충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또 제 에스엔에스를 이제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 제가 네, 임신을 했습니다. <laughs> 네, 어, 저희가 이제 결혼한 지 사 년 차 됐는데, 음, 네, 아이가 생겨서 지금 현재 저는 임신 오 개월이고요. 어, 제가 진작에 이렇게 영상을 사실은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임신 초기에 알려드리는 거는 저도 좀 불안하기도 하고 좀 안정기가 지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너무 빨리 찍고 싶긴 했는데 정말 많이 참았습니다. 그렇다고 미리 알려드려서 또 괜히 성급하게 알려드렸다가 혹시나 또 네, 초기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어떠한 언급도 사실 못 해드렸었어요. 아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씩은 인스타를 통해서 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올렸기 때문에 축하를 받기도 하고 했는데 유튜브에는 조금 더 네, 살짝 늦게 올리게 됐네요. 네. 어, 바이크가 지금 너무 타기 좋은 날씨인데 제가 이렇게 또 <laughs> 좋은 날씨에 좋은 소식을 또 갖고 왔는데 사실 네, 너무 바이크가 타고 싶어요. 어, 많이 답답하고 요새 너무 타기 좋은 날씨라 제가 사실 굉장히 우울하기도 해요. 예, 좀 땡길이도 저의 눈치를 조금씩 보면서 바이크를 타고 있는데 저는 괜찮아요. 바이크를 탔던 사람이라 영길이 혼자 나가서 바이크를 타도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제 제가 타고 싶어서 좀이 쑤시고 좀, 어, 답답하기도 해서 그래서 제가 저희가 요새 낚시도 좋아하고 캠핑을 좋아하니까 이제 땡길님이 이제 예, 밴을 사서 저희가 캠핑을 많이 다녔던 건데 제가 조금 안정기가 오기 전에 조금 상황이 그래서 휴식을 좀 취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캠핑 영상도 거의 한 달 넘게 못 올리고 있었고 이제 오 개월 전부터는 임신 사실을 알게 된 후부터는 제가 바이크 영상은 또 아예 못 올렸기 때문에 거의 총합해서 바이크 영상부터는 거의 오 개월 정도 제대로 된 영상을 좀 못 올렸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십이월 달이 예정이에요. 예, 그래서, 음, 우선은 저희, 제가 안정기가 이제 좀 왔기 때문에 뭐 앞으로 계획은, 어, 캠핑을 저희가 워낙 좋아하고 낚시도 좋아하기 때문에 바이크 영상을 보시려고 해서 저희를 이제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셨을 텐데 사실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되더라고요. 네. 또 바이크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저희의 그런 모습을 보고 이제 미댕극장을 봐주셨을 텐데 제가 그런 영상을 안 올리게 되면 좀 실망스러워하지 않을까 고민이 많았었어요. 근데 바이크는 제가 안 타게 되고 나서부터 정말 매력 있는 취미생활이라는 걸 정말 다시 한번 되새김질해서 느끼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내년에 제가 좀 몸 회복을 하고는 바이크를 어떤 바이크를 탈지 지금 거의 다 제가 구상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럼 바이크 영상은 내년쯤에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저희가 이전 밴을 타고 이제 뭐 제주도 여행 계획도 있고요. 앞으로의 계획은 거의 대부분 애- 아이 생기기 전까지는 캠핑 영상 위주로 될 것 같아요. 살이 좀 많이 붙었죠. <laughs> 어, 우선은 이렇게 조금 늦게 알려드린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바이크 영상은 조금 옛날보다는 줄어들겠지만 다른 영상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저희의 평소의 일상생활부터 그냥 다양한 모습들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는 좀 내년으로 네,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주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아, 저희는 공주님이 찾아왔습니다. <laughs> 네, 얼마 전에 알게 됐고요. 앞으로도 제가 영상 많이 찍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뭐 바이크 영상이 아니더라도 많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